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원근 목사입니다. 예, 칠월부터 백신 접종자는 예배를 참석 자유를 자유한다, 자유케 한다. 김부겸 총리의 그 백신 접종 시 에, 이런 발표를 과연 믿을 수 있는 어, 사람인가? 아, 이분이 정말 그 정부는 오늘 칠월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자에 한해서 주일 예배 등 정규적인 종교 활동에 대한 에, 인원 제한 조치를 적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에, 발표를 지금 어, 예, 그렇게 했습니다. 에, 이 에, 즉, 총리는 이십육일 날 중앙재난대책안전본부 회의에서 더 많은 어, 국민들이 백신 접종 효과를 체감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에, 발표를 하면서 어, 종교시설에 해당하는 이 단계는 칠월 일일부터다. 야, 역시 일 차 접종자는 공원이나 등산로 등 야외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며 정, 어, 정규 종교 활동과 실외 다중시설 이용 및 어, 시에도 인원 제한이 적용되지 않는다. 성가대와 각종 모임도 어, 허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현재 이십 퍼센트, 뭐 비수도권에는 삼십 퍼센트지요. 어, 이것을 이제 제한을 풀고 어, 각종 성가대, 어, 또 모임 이런 것도 어, 이제 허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규제에서 일 차 접종자는 제외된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 김부겸 총리는 과거에 동성애 반대자 강력 처벌의 논란이 있었던 어, 분입니다. 동성애를 반대하는 이들에 대해서 강력 처벌을 추진했던 에, 지난 이천십팔 년도 어, 혐오 표현 규제 법안과 국가인권위원회법 일부 어, 개정 법안 어, 법률안을 대표 발의를 한 사람입니다. 징역과 이행 강제금을 명시하는 등 강력한 어, 차별금지법을 해서 반발을 샀던 어, 적이 있죠. 성별, 장애, 뭐 병력 등의 특성에 따라서 어, 이렇게 합리적인 이유가 차별 등의 행위를 어, 혐오 표현으로 어, 규정을 하고 어, 삼천만 원 이하의 이행 강제금을 첫째 부, 부과하고 또 다음에는 혐오 표현을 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과 삼천만 원 이하의 에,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하면서 혐오 표현을 규제하기 위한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법률의 제정이 시급한 상황이라 하면서 의지를 분명하게 이 차로 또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
아, 이 성적 여기는 성별, 장애, 병력 등 하면서 이 등이라고 하는 것에다가 어, 감추어서 성적 지향으로 에, 표현, 어, 표현되는 동성애를 포함시키려고 했던 의도를 드러냈다고 어, 우리 기독교적 어, 이 모든 단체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문제를 삼았던 것입니다. 강력한 저항에 부닥치자 그 이후에 이 한기총, 어, 한국기독교연합회 에, 한기총의 내방에서 오해가 있었다 하면서 에, 온라인상에 넘쳐나는 혐오적인 표현을 자제하기 위해서 어, 배려를 하자는 취지였다. 이렇게 하면서 물러서고 이 법안이 폐기되어 적이 있지요. 예, 거기다가 지난 팔월 달이죠. 민주당 합동연설회 도중에 종교의 탈을 쓴 일부 극우 세력이, 일부 극우 세력이 종교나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있다. 이렇게 예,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이 노영민 어, 그때 그 비서실장은 뭐라고 했습니까? 작년 팔월 달에 예, 뭐, 예, 거기에 사람들 지는지고 뿐만 아니라 살인자다, 살인자다 이렇게까지 예, 나와가지고 예, 말했던 것과 취지가 같은 것입니다. 이런 것은 행위는 어, 이분은 대구의 뭐, 뭐 교회의 안수집사라는 어, 말까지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이 신앙적인 양심과 신앙, 이 예배의 어떤 자유, 어, 헌법의 가치, 어, 이런 것이 이 강제 이행이 되어지고 종교에 심각한 타격을 입히는 이런 그, 것의 싸움에 대해서는 어, 진정으로 앞서서 말하지를 못하는 이런 것은 그가 정치적인 야욕과 혹은 입지를 위해서 어, 그 어떤 출세지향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어, 그가 무슨 이제 정치적인 에, 다음 단계에 무언가를 또 어, 이제 정세균과 같이 에, 대통령을 꿈을 꾼다든지 하면은 이런 것을 분명히 할 줄 모르는 사람 같으면 에, 어떤 것도 전진할 수가 있는 사람이 못 될 것입니다. 에, 이렇게 해서 에, 그는 그 믿을 수 있는 성경관, 교회관을 가진 자인 것인지 우리 확인을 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용비 어청가를만 부르고 오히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이 백신 접종률이 낮아지니까 만만한 아, 교회를 앞세워서 더 아, 이 접종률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 있지는 않는지, 에, 그렇지 않다면은 정말 아, 이분은 믿을 수 있는 이 신앙가치, 신앙관을 가진다고 한다면 광화문 집회까지 정말 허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일일부터라도, 예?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소신, 그런 것들이 분명히 발표를 해줘야 됩니다. 예, 만만한 기독교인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기만 정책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